재산세 세율 함께 암기해요. 종합합산과세 대상 토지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, 별도 합산과세 대상 토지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, 분리과세 대상 농지, 목장용지, 임야 영 점 영칠 퍼센트, 분리과세 대상 공장용지, 염전, 터미널용 토지 등 영 점 이 퍼센트, 분리과세 대상 골프장 및 고급 오락장용 토지 사 퍼센트, 골프장 및 고급 오락장용 건축물 사 퍼센트, 특별시, 광역시, 시지역에서 지정된 주거지역 및 조례로 정하는 지역의 공장용 건축물 영 점 오 퍼센트, 일반적인 건축물 영 점 이오 퍼센트, 일반주택 및 고급주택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, 시가표준액 구억 원 이하인 일 세대 일 주택 특례세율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삼오 퍼센트, 고급 선박 오 퍼센트, 고급 선박 이외의 선박 영 점 삼 퍼센트, 항공기 영 점 삼 퍼센트.